알테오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켜드리기 위한 급등주 보고역입니다. 이 알테오젠의 6월 13일 핵심 포인트를 짚어드리려고 하는데요. 현재 중동 정쟁 이슈로 알테오젠이 40만원을 다시 이탈을 하게 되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앞으로 걱정되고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조정이라는 것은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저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부분이기에 앞으로 어떤 전략을 취하면 좋을지 오늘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제가 이 알테오젠으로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는 이 매매 전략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더 많은 정보를 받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우선 제가 이 알테오젠 바로 어제도 여러분들에게 촬영을 하면서 곧 터질 빅파마와 대규모 라이선스 아웃이 있지만 영상 안에서 현재 차트의 흐름을 봤을 때 증시 조정 가능성이 있어 여러분들에게 분할 매도 사인을 좀 드렸습니다. 보시면 이 구간의 매물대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이 구간에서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넘기지 못하고 제가 보고 있는 세력들의 매도세에서 서서히 흐름이 꺾여 나가는 것을 보고 여러분들의 리스크 관리에 있어 매도 신호를 드렸죠. 그럼 세력들은 여기서 끝나는 거냐? 아닙니다, 여러분들. 세력들도 저가 매수를 위해 현재 이 가격을 지속적으로 보고 있을 거고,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기회를 만들어 드릴 테니까 제 영상 한 번씩 구독해 주세요. 우선은 이 구름대 안으로 들어가면서 단기 추세를 이탈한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흐름을 봤을 때 한 번에 눌림목이 더 나올 수 있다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그 다음 매물대를 체크했을 때 여기에 대한 매물대를 체크할 수 있고, 이 구간의 매물대가 또 중요한 이유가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다시 한 번 더 시작이 나왔던 구간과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음봉의 거래량이 쌓이면서 지지가 나와주며 매물대를 쌓아준 구간이기 때문에 이 흐름을 좀 우리가 같이 함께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한 번 더 지지가 나와줘야 40만원을 향해 재탈환할 가능성이 있고, 이 구간이 만약에 이탈이 나오게 될 시 추세 자체를 훼손시키기 때문에 구름대 이탈과 한 번에 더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어제는 이 알테오젠 조심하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이 알테오젠의 주가가 도지 형태와 세력들의 매도세가 강하게 나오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무엇보다 이 증시의 흐름도 굉장히 중요하죠. 현재 코스닥 차트를 보면 코스닥이 전고점 구간을 돌파를 해주며 매물 라인을 잘 소화했습니다. 하지만 이 구간을 한 번에 훼손시키면서 추세 자체를 또 이렇게 한 번에 꺾어버렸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21선까지는 어느 정도 좀 열고 지켜보시는 게 좋아 보이고, 이 코스닥 지수의 과거 차트 흐름을 보면 가매수 구간에 들었을 때마다 이렇게 가격대가 하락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오히려 우리는 이 부분에 있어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깍 붙잡을 수 있고 신규 진입자 분들에게, 주주님들에게도 이런 기회들 만들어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늘 옆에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알테오젠 주가를 보면 우리가 이런 눌림목에 대한 부분을 체크하시면 좋고 큰 그림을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알테오젠이 9월 23일부터 키트루다 SC를 본격적으로 판매할 계획이 있고, 여기서 추가 매출과 함께 milestone을 수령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milestone을 수령받게 되면 이 주가 기대감과 함께 또 아직 이벤트가 남아있죠. 6월 16일에 바이오 USA에 대한 이 기대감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이후로 다른 빅파마와 계약을 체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호재성 이슈가 끝나지 않고 지속적으로 부각될 수 있다라는 것과, 이 바이오 같은 경우 이슈가 또 나오려면 뭐 2년, 3년 이렇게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알테오젠은 올해 말까지 이슈가 있으며, 그리고 내년에도 이 이슈가 끊임없이 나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제가 이 알테오젠은 여러분들과 지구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할게요. 현재 구간은 저희가 어느 정도 매도 사인이 나갔고 다시 한번 더 저가 매수 기회를 잡기 위해 또 세력들의 등에 올라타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기회를 우리가 또 함께하고 싶다, 이 알테오젠뿐만 아니라 시장 주도주에 대한 브리핑을 받고 싶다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편하게 연락주세요. 우리 함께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기회들 다시 한번 더 만들어 보자고요. 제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세력들의 매집 신호를 포착하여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입니다. 6월 2일에도 알테오젠이 세력들의 매집 신호와 함께 의미 있는 자리를 만든 만큼 수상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저는 이 알테오젠의 정보도 빠삭하게 알고 있는 만큼 이 알테오젠이 6월 초에 이 특허 관련에 대한 결과가 곧 나올 예정인데, 여기서 세력들은 미리 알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의심이 커져갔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 사인을 드렸고, 보시면 영상으로도 제가 알테오젠 세력들의 매집 신호를 포착하였으며 다시 한 번 더 달릴 예정과 문자로도 함께 브리핑을 드렸죠. 그 결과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신 구독자님들과 현재 수익률 약 15%를 기록하고 있으며, 저는 정말 놀란 게 이 알테오젠이 다음날 PGR 정식 개시 소식에 9% 강세를 나타내며 세력들은 미리 다 매집을 하고 추후에 이슈를 띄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주식시장이라는 게 너무 불공평해요. 이렇게 정보를 알아야 우리가 큰 돈을 벌 수가 있고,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낼 수 있게 이 정보와 강한 수급을 판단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매집 신호가 포착이 되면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 사인을 드리고 저와 함께 들어가셔서 수익을 본 다음 매도가까지 여러분들과 끌고 가며 매도 신호가 포착이 되면 다시 한 번 더 이 저가의 기회를 노리는데, 제가 최근에도 펩트론의 세력들이 빠져가는 이 매도 신호와 전고점인 이 윗꼬리를 현재 돌파하지 못하는 움직임에 있어 이때도 펩트론을 투자하고 있는 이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매도 브리핑을 드렸습니다. 저희는 펩트론 이 세력들의 등에 올라타서 저가에 매수하며 78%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었고, 현재 수급이 약화되며 세력들이 서서히 빠져나가고 있는 이 매도 신호가 포착이 됐기 때문에 종목 회전을 위해서 전량 수익을 매도한 흔적을 확인할 수 있죠. 저도 그 다음날 이렇게 하한가까지 갈 줄 몰랐습니다. 구독자님들과 크게 놀랐고, 정말 이 펩트론이 하한가를 갈 만한 재료인지 먼저 제가 분석을 하고 그 다음날 수급이 서서히 붙는 모습과 강한 반등이 있어서 이 구간에서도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 사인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구독자님들과 현재 펩트론 또한 수익률 13%를 기록하고 있으며 다음 매도가까지 끌고 갈 예정인데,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의 계좌를 보호시켜드리기 위해서 급등주 보호구역 이 타이틀을 걸고 있으니 우리 함께 수익은 크게 먹고 하락에 있어 미리 대피하는 건 어떠실까요? 여러분들 영상을 보시고 제 구독자가 돼주셨을까요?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곁에서 이 매매 브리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없어도 저는 여러분들에게 꾸준히 이 실력으로 증명해 왔습니다. 차트 분석과 흐름을 판단하고 주가가 도대체 왜 급락을 했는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먼저 해소시켜 드린 다음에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림을 먼저 보내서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큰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수익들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제가 이런 수익 나는 전략을 나눠드리기 위해서 밤낮 없이 공부하며 문자 무제한 요금제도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여러분들도 저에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자님 포트폴리오처럼 큰 수익을 내고 싶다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보호라고 연락주세요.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이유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저는 이 궁극적인 목표는 모두가 똑같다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 투자에 있어 제일 중요한 원칙이 한 가지 있어요. 바로 잃지 않는 투자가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에이, 어떻게 이 투자가 잃지 않을 수가 있냐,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서 우리는 수익을 길게 가져가고 손해는 짧게 보는 이런 매매 전략을 취해야 된다라는 거죠. 제가 이 왼쪽에 표를 한 가지 갖고 왔습니다. 바로 손실 비율 대비 복구해야 되는 수익률을 확인할 수 있는데, 손실 비율이 커지면 커질수록 복구해야 되는 수익률 자체가 굉장히 크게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수익을 점점 쌓아가고 서서히 늘려가는 이 복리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지만, 그 반대인 음의 복리에 대해서는 생각조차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곁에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 매매 전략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어려운 주식장 혼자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겨내시는 건 어떨까요? 이 문자로 저에게 구독자 전용 타점 브리핑을 받기 위해서 여러분들 저에게 문자로 인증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010-3087-5956으로 여러분들의 계좌가 보호받을 수 있게 보호 아니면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에게 이 매매 브리핑 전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큰 수익 버셔서 여러분들이 맛있는 거 드시고 또 좋은 곳 여행 가시고 그런 기쁨이 제게 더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